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리기 시작하기 전에 어떤 스트레칭을 해야 될지 고민되는 적 굉장히 많으시죠? 자, 그래서 오늘은 전문가 주씨님 모셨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운동과 러닝을 주제로 한 채널을 운영 중인 물리치료사 주씨입니다. 오늘은 달리기 전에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꼭 필요한 동적 스트레칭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5분 안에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유튜브에 스트레칭 검색하시면 영상은 굉장히 많지만요, 정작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나한테 맞는 게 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그 고민이 끝납니다. 이 영상 하나면 러닝 전 준비 운동 완벽해지실 거예요.
네, 초보자부터 마라톤 준비하시는 분들까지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는 루틴이니까요. 지금부터 저희랑 같이 시작해볼까요?
자, 그럼 본격적인 스트레칭 시작해 볼까요? 주씨님의 스트레칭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네, 오늘 알려드릴 운동은 모두 제자리에서 가능한 동작들이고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총 8가지 동작이고 각각 20초에서 30초 정도 진행됩니다. 전체가 5분 안에 끝나니까요. 꼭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동작부터 들어가 볼까요?
네, 첫 번째는 팔 흔들기입니다. 달릴 때 어깨와 상체가 뻣뻣한 분들 또는 상체 긴장 때문에 팔치기가 안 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동작이에요. 네, 먼저 팔을 좌우로 교차하면서 흔들어 주시고요. 이어서 앞뒤로도 크게 교차해 주세요. 어깨 관절이 열리고 가슴 근육이 풀리면서 달릴 때 팔이 훨씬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두 번째 동작은 목 돌리기입니다. 어깨와 목이 자주 뻐근하거나 장시간 앉아있다 달리시는 직장인 분들께는 특히 꼭 필요합니다. 천천히 시계 방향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크게 원을 그려주세요. 너무 빠르게 돌리면 어지러울 수 있으니까요. 꼭 천천히 하셔야 합니다. 이 동작만으로도 상체 전체가 한결 편안해집니다.
세 번째는 뭔가요?
네, 제자리 팔치기 연습입니다. 러닝 자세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 팔 동작이 어색한 분들께 좋아요. 달릴 때처럼 팔을 앞뒤로 크게 흔들어 주세요. 중요한 건 리듬이에요. 팔과 다리가 같이 움직이는 걸 몸에 미리 기억시키는 겁니다.
자, 이제 몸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허리 돌리기입니다. 허리가 뻣뻣하거나 옆구리 근육이 자주 뭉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허리에 손을 대고 크게 원을 그리듯 돌려주세요. 앞, 옆, 뒤를 지나며 부드럽게 이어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허리와 옆구리가 풀리면 중심이 잡히고 달릴 때 허리 통증이 예방됩니다.
자, 이제는 다리로 내려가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하체 스트레칭 중 필수 동작인 레그 스윙입니다. 고관절이 뻣뻣하거나 보폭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께 필수 동작이에요. 앞뒤로 8번, 좌우로 8번씩 흔들어주세요. 점점 범위를 넓혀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고관절이 열리면서 달릴 때 보폭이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다음은 어떤 동작인가요?
네, 런지 스트레칭입니다. 허벅지 앞쪽이 뻣뻣하거나 고관절 통증 때문에 오래 못 뛰시는 분들께 도움이 됩니다. 앞으로 발을 크게 내딛어 런지 자세를 만들고 상체를 천천히 바깥쪽으로 돌려주세요. 허벅지 앞쪽과 고관절이 동시에 늘어나면서 러닝 시 피로가 줄어듭니다.
하체를 더 풀어주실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사이드 런지 스트레칭입니다. 허벅지 안쪽, 즉 내전근이 뻣뻣한 분들께 꼭 필요합니다. 다리를 넓게 벌리고 무게중심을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옮겨주세요. 허벅지 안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면서 보폭이 넓어지고 착지가 훨씬 안정됩니다.
자, 마지막은 발목이겠죠?
네, 발목 돌리기입니다. 러닝에 있어서 필수적인 스트레칭이라고 할 수 있죠. 발목이 자주 꺾이거나 삐끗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발끝을 들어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8번, 반대 방향으로 8번 돌려주세요. 작은 동작이지만 발목 부상을 예방하는 데 정말 효과적입니다.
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제자리에서 할 수 있는 5분 스트레칭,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크네요.
네, 오늘 알려드린 동작들은 초보자부터 마라톤 준비하시는 분들까지 누구나 따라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달리기 전에는 꼭 이 루틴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네, 앞으로 러닝 시작 전에 이 영상 켜두시고요. 함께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의 기록과 안전, NURUN이 책임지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좋은 루틴과 러닝 관련 팁들은요, NURUN 앱의 트레이닝 프로그램 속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부터 달리기 훈련까지 앱과 함께 꾸준히 준비해보세요.